오가농원 박명수 대표님, 어, 고추 농장 좀 소개 좀 부탁드려요.
네. 네, 저희 오가농원 고추밭을 소개해 드릴게요. 저희가 여기 어, 고추 심은 지 사, 고추는 사월 삼십일 날 정식을 했어요. 오늘 딱 팔십육 일째인데 저희 고추 이 밭에 고추를 저희가 심은 품종은 세 가지를 심었어요. 이 산 쪽에 이쪽을 보여주세요. 요쪽 부분에는 어, 극대과 만생종 순돌이와 대근이 순한 맛을 심었고요. 여기 중간, 중간 정도에는 저희가 트리플엑스 매운맛을 심었어요. 그리고 맨 마지막 집 쪽에 있는 고추 품종은 캍탄에이스 중간 매운맛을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심었답니다. 이 중에서 저희가 어, 칼탄에이스나 트리플 S도 고추 농사가 잘 되지만 저희가 심은 이 순돌이와 대근이 이 품종이 굉장히 어, 아주 순돌이와 대근이 이 품종은 어, 만생종으로 극대과예요. 저희가 이 지금 크기가 과 크기도 굉장히 크고 그런데 얼마나 큰지 한번 재볼게요. 자로 한번 재볼게요. 순돌이와 대근이 키를 한번 재볼게요. 키가 도대체 이 크기가 어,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자랐고요. 지름도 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네요. 삼 센티미터 정도. 굉장히 크죠? 정말 대과종이네요. 대과종. 그리고 저희가 지금 고추가, 고추가 여기 지금 많이 없죠? 고추가 많이 없는 이유는 저희가 어제 일 차로 이 고추 따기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붉은 고추가 많이 없죠. 여기 고추가 지금 붉은 고추가 지금 왜 안 보이나 싶죠? 다른 거에 비해서 만생종이기 때문에 좀 붉어지는 속도가 늦어지긴 하는데 어제 저희가 일부 고추를 땄답니다. 그래서 고추가 지금 붉은 고추가 지금 많이 안 보이죠? 지금까지 저희 오가농원에 고추 세 가지, 세 가지 품종 심은 것 중에서 순돌이와 대근이를 어, 소개해드렸는데 저희 고추 어, 정성껏 잘 키웠답니다. 저희 오가농원 고추 어떤가요? 보시기에?
좋아요.
좋아요. 아, 좋아요? <laughs> 저도 기분이 좋으네요. 그리고 에, 저희 오가농원 고추밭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물 빠짐이 좋다고요?
음, 여기 지금 경사가, 경사가 져 있어가지고, 예, 물 막 빠지고 그래가지고 가뭄에는, 가뭄에는 이거 점적 테이프,
그 물 뭐 쪽쪽 빠지지.
네.
점적 테이프 이거를 해서 물 공급을 해주고, 또 폭우에는 지금 우리 밭이 이렇게 경사가 져 있잖아요.
네.
경사가.
어,
그래서 물, 뭐지 이거 배수가 잘 돼가지고 다행히 폭우에 쓰러지거나 뭐 부러지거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어, 잘 컸네요.
지금 음, 전체적으로 봤을 때. 음.